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독이는밤 카입니다. 아, 너무 오랜만에 네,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. 새 책이 나와요. 그래서 좀 집필이랑 후반 작업하느라 좀 정신이 없었어요. 그래서 조금 뜸했는데 네, 조만간 또 저의 신간으로 네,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는 날을 네, 기대를 하면서 네, 오늘은 여름에 읽으면 좋을 작품 세 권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제 뭐 휴가 때 뭐 어떤 책 읽으면 좋을까, 또 뭐 북캉스 한번 하고 싶은데 네, 어떤 작품을 좀 고르면 좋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는 네, 그 정유정 작가님의 완전한 행복을 골라봤어요. 사실 뭐 이 작품은 워낙 유명해서 이미 네, 읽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. 네. 근데 이 작품을 소개하는 이유는 우선은 너무너무 재밌어요. 네, 정말 몰입감이 장난이 아니에요. 그래서 네, 휴가지에서 읽다 보면은 시간이 순삭하는 그런 작품이고, 제가 주변 지인들한테도 많이 추천을 했는데 대부분이 읽다가 지하철 못 내릴 뻔했다. 네, 아니면 뭐 출퇴근길이 순삭이다. 잠을 못 자겠다. 이런 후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저도 이게 꽤 두꺼워요. 책이 거의 오백 페이지가 넘는 그런 작품인데 너무 궁금해가지고 거의 이 책 읽는 동안에 네, 밤잠을 서, 슬, 이 책 <laughs> 말을 더듬. 거의 막, 네, 밤잠을 설쳤어요. 너무 재밌어가지고. 그래, 이 무더위를 잊기에는, 네, 또 재미만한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재밌는 책을 제일 먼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 작품은 사실 그 뒷페이지에 지금 행복은 덧셈이 아니야, 행복은 뺄셈이야 라고 나와 있는데, 이게 뭐 이 책의 그 주제를 말해준다고 생각을 해요. 이 작품 속에 등장하는 여자 주인공은 딱히 엄청난 미인은 아니지만 어떤 치명적인 매력으로 네, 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하지만 자신이 행복한데 걸림돌이 되는 어떤 게 있다면 그것이 사람이라 하더라도 네, 행복의 걸림돌이 되면은 다 제거를 해버려요. 그러니까 피해가거나 돌아가는 게 아니라 다 제거를 한다는 것은 즉 살인을 한다는 네, 의미죠. 작품을 읽다 보면은 주인공의 이기적인 행동이 너무너무 이해가 안 가고 네, 화가 나기도 해요. 근데 이런 이야기를 왜 작가가 쓰게 됐느냐, 이 작가의 후기를 보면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. 언제부턴가 사회와 시대로부터 읽히는 수상적인 징후가 있었다. 자기애와 자존감, 행복에 대한 강박증이 바로 그것이다.
온 세상이 너는 특별한 존재라 외치고 있다는 점에서 이상하기 그지없었다. 물론 개인은 유일무이한 존재라는 점에서 고유성을 존중받아야 한다. 그와 함께 누구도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는 점 또한 인정해야 마땅하다. 모두가 다 나는 너무나 특별하다고 외치는 세상이잖아요. 근데 내가 특별하다면 타인도 특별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데 타인이 아니라 나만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어떤 사회적인 불화라든지 갈등이라든지 조금 더 나아가면은 각종 뭐 갑질 논란이라든지 뭐 사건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. 누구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맞는데 그 행복을 추구함에 있어서 나만 행복한 게 아니라 네, 다른 사람도 행복한 거, 나만 특별한 게 아니라 타인도 특별하다는 거를 인정하고 이 공존하는 사회를 이 작가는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야기는 굉장히 재밌는데 또 이 책이 주고 있는 메시지는 묵직해요. 그래서 정유정 작가님이 네, 대단하신 <laughs> 거겠죠. 그리고 매 순간마다 그 장소라든지 아니면은 그 인물이라든지 모든 것에 대한 그 묘사가 너무나 디테일해요. 그래서 마치 그 모든 장면들이 다 눈앞에 그려지고 이것도 영화로 개봉이 되지 않을까, 네, 기대가 되기도 하는 그런 작품이에요. 뭐 치밀하고 섬세한 묘사는 정유정 작가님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죠. 이제 물론 이 책이 너무너무 재밌기는 한데 간혹 가다가는 그 작가님 작품이 좀 잔인하다, 좀 잔혹해서 읽기가 어, 힘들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시는데 사실 기존의 작품들에 비해서 이 작품은 그 잔혹성의 밀도가 좀 옅다고 할까요? 네, 좀 작가님 작품을 처음 접하는 분들의 입문서로도 네, 굉장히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무엇보다도 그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너무 재밌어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읽는 즐거움도 있잖아요. 그 읽기의 몰입을 네, 완벽하게 즐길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해요. 이 책을 읽다 보면은 그 여주인공한테 너무 화가 나서 막 맥주를 벌컥벌컥 <laughs> 마시게 되는 그런 작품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맥주와 함께 네, 읽어보면은 네, 굉장히 좋은 작품이 아닐까라고 생각되는 정유정의 완전한 네, 행복이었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작품은요, 어, 프랑스 작가예요. 바로 디라스의 네, 이 작품입니다. 여름밤 열 시 반이라는 작품인데 제목에 이미 네, 여름이 들어가 있고 책 자체도 어떤 네, 여름을 상징한다는 게 여실히 느껴지죠. 너무너무 청량감을 안겨주는 그런 표지이기도 한데 디라스의 작품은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 좀 난해한 작품들도 꽤 있는데 연인과 그리고 이 작품은 그나마 좀 네, 읽기가 수월해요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디라스의 입문서로 예, 권하고 싶은 그런 작품이고 두께도 꽤 얇죠. 네, 굉장히 얇은 작품이라서 금방 읽는데 내용도 심플해요. 엄마가 죽었다라고 살인사건이 전면적으로 등장하는 이방인처럼 도입부터 살인사건이 나와요. 어떤 한 남자가 네, 자신의 아내와 바람을 핀 남자 두 사람을 다 죽여버리고 도망을 가요. 그래서 이 마을 자체가 굉장히 흉흉한 그런 상황인데 폭풍우가 네, 몰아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이 폭풍우를 피해서 마드리드를 가는 중에 이 마을의 호텔에 머물게 된 마리아라는 여자가 등장해요. 근데 이 마리아라는 여자는 남편과 딸 그리고 자신의 친구와 함께였거든요. 여기에서 두 여자가 등장한 걸 보면 눈치를 채시겠지만 이 남자와 네, 이 아내와 또 아내 친구 사이에 미묘한 기류가 흐릅니다. 그러니까 이 살인사건과 이 마리아라는 여자의 상황이 약간은 네, 중첩이 되죠. 그래서 이 여자는 굉장히 마음이 복잡한데 그 복잡한 가운데 바로 앞에 이야기가 나왔었던 그 살인사건의 살인자를 만나게 돼요. 이제 그러면서 일어나는 이 여자의 심리 변화를 중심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살인사건은 어떻게 보면 그냥 배경이고요. 이 상황을 대하는 이 마리아라는 여자의 마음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따라가는 재미가 쏠쏠한 그런 작품인데, 이 작품은 그 정유정 작가님의 앞선 작품과 달리 어떤 막 재미가 있고 극적인 변화가 있고 그렇지는 않아요. 되게 그냥 잔잔하고 이 여름밤의 정취, 그렇지만 낭만적인 정취는 아니에요. 막 폭풍우가 몰아치고 약간은 좀 음습하고, 네, 그러다가 또 비가 잦아들고 그런 여름밤에, 비 내리는 여름밤의 분위기를 느끼기에 좋은 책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서사와 재미로 읽는 책이 있고 분위기로 읽는 책이 있다면, 네, 이 작품은 약간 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뭔가 비가 내리는 여름밤에, 네, 밤에서 새벽으로 넘어가는 그 시간에 읽으면은 좋은 책인데, 공교롭게도 작가가 의도한 건지 아닌 건지는 모르겠지만, 네, 그 스페인이라는 배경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스페인어로 사랑, 아모르라는 단어의 뜻은 그 아모르에서 아는 저항, 모르는 죽음을 뜻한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사랑은 죽음에 저항하는 행위라는 뜻이죠. 그래서 이 작품 속의 주인공을 통해서 우리가 막 지지고 볶고 싸우고 하지만 결국에는 이 인간이 사랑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네, 죽지 않기 위해서, 죽음에 저항하기 위해서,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사랑한다는 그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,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네, 들었어요. 이 작품에서는 그 만샤니아라는 술이 자주 등장을 해요. 스페인에서 마시는 술이라고 하는데 저도 한 번도 마셔본 적은 없는데 왠지 이 작품을 네, 읽을 때는 그 술을 좀 공수해서 <laughs> 한밤중에 약간 홀짝이면서 네, 읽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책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일본으로 가보겠습니다. 바로 이 작품이에요. 이 여름은 오래 그곳에 남아는 제가 여름에 읽고 싶어서 한동안 안 읽고 네, 킵했던 <laughs> 그런 작품이고, 읽고 나서도 아, 확실히 기다렸다가 여름에 읽기를 잘했다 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책도 약간 그 계절에 맞게 읽는 묘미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 책도 마찬가지로 이제 제목에 여름이 들어가기도 하고 책의 배경도 여름이에요. 이제 그래서 뭐 여름에 읽으면 더욱더 이 책의 정취를 흠뻑 너-, 느낄 수 있는 네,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하는데, 이 책의 주인공은 이제 막 건축학과를 졸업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졸업을 하면 진로를 모색할 텐데 가고 싶은 곳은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. 뭐 대학원 진학도 아니고 대형 건축회사도 아니고 무라이 소장이 운영하는 네, 건축사무소에 들어가는 게 목표예요. 자신이 가장 존경하는 건축가이기 때문인데, 안타깝게도 이 건축사무소는 한동안 채용이 거의 이루어지지가 않았어요. 좀 불투명한 그런 상황인데, 이 나는 어찌됐든 간에 한번 네, 도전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자신의 졸업 작품과 이력서를 써가지고 지원을 해요. 그런데 정말 기대하지 않았는데 채용이 된 거예요. 알고 봤더니 그 채용의 이유는 국립현대도서관이라는 엄청나게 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네, 이 주인공이 채용이 됐고, 이 주인공은 자신이 그토록 존경하던 무라이 소장과 함께 이 도서관 프로젝트를 위해서 네, 아주 시골의 숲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이제 거기서 뭐 건축을 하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담고 있어요. 일단 배경이 네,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에요. 이 책 표지에서도 네, 고스란히 느껴지죠. 표지 자체가 너무너무 청량하잖아요. 근데 이 작품에 등장하는 이 무라이라는 소장의 건축관 자체가 좀 자연 친화적인 것을 표방하고 있어요. 인간과 자연 또 건축이 예, 공존하는 그런 세계관을 갖고 있는 스승이기 때문에 책을 읽다 보면은 심신이 안정이 돼요. 굉장히 마음이 네, 편안해지고 뭔가 나도 이 숲속에 같이 들어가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. 좀 책을 읽다 보면은 네, 이렇게 감각이 열리고 이 숲의 청량함과 시원함, 어떤 자연스러움이 고스란히 나한테 말을 거는 그런 기분이 드는 작품이에요. 뭔가 막 치정이라든지 아니면은 막 이렇게 복잡한 서스펜스가 아니라 좀 이렇게 편안해지고 힐링되는 책을 찾고 싶다, 말 그대로 휴식을 위한 책을 찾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께 네, 권하고 싶은 그런 작품입니다. 홍차와 커피가 굉장히 자주 등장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앞에는 막 술이 등장을 했다면은 이 작품은 이제 커피와 홍차가 등장한다는 것만 봐도 약간은 조금은 다른 결의 책이라고 생각을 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, 그 아침에 딱 커피를 내리고 이렇게 안락한 소파에 기대서 네, 뭔가 창밖을 바라보면서 네, 자연과 호흡하며 읽기에 네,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 네, 여름에 읽으면 좋은 청량감을 주는 책 세 권을 소개해드렸고요. 그 세 책마다 각자의 그 개성과 특색이 있는 작품이어서 뭐 성향에 따라서 네, 한번 골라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독이는 책으로 또 저의 신간으로 <laughs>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추스!